도 2번입니다. 이 조건들을 가지고 뭘 구하라 했냐면 m하고 m 세제곱을 구하라 했어. 우선은 m 세제곱 더하기 n 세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m 플러스 n의 세제곱 마이너스 3mn m 플러스 m이 됩니다. 그래서 m 플러스 n부터 구하기. 첫 번째 m 플러스 n ax 플러스 by 플러스 bx 플러스 ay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짝지으면 a로 묶으면 x 플러스 y고 b로 묶으면 x 플러스 y. 그러면 x 플러스 y에 a 플러스 b니까 마 3 곱하기 1에서 마이너스 3 나옵니다. 두 번째 mn ax 플러스 by하고 bx 플러스 ay를 곱하는 거니까 분배하면 abx 제곱 플러스 a제곱 xy b제곱 xy 플러스 aby 제곱. Ab가 마이너스 1 나온다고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xy는 1 나온다고 했으니까 1, 1이어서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. 그러면 세 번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고 요게 마3 제곱 9에다가 빼기 2니까 7 나옵니다. 그 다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b여서 a 플러스 b의 제곱 1, 요게 마이너스 게 플러스 2여서 3 나옵니다. 계산해주면 요게 7 나오니까 마이너스 7 더하기 3이어서 마이너스 4다. 자, 정리하면 m 플러스 n은 마 3이니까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27, 요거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6이 됩니다. 정리하면 마이너스 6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